트레이딩 업계에서 닥터 데이비드 폴은 엔지니어링, 금속학 학위를 가진 독특한 배경의 투자 전문가로 통합니다. 그는 화려한 학벌보다 중요한 것이 일관된 수익을 내는 정신적 프레임워크라고 강조하며 영국 왕립 해병대 장교 출신다운 강한 규율을 매매에 이식했습니다. 가치 있는 저평가주를 찾아 추세와 전환점을 공략하는 기계적 매매의 선구자이며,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심리적 함정을 극복하고 월급처럼 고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데 평생을 바친 인물입니다. 오늘은 닥터 데이비드 폴의 강연 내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트레이딩으로 매달 월급처럼 고정적인 수익을 올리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으십니까? 대부분의 투자자가 시장의 거친 파도에 휩쓸려 계좌가 녹아내릴 때 상위 일 퍼센트의 트레이더들은 자신만의 비밀을 통해 압도적인 우상향 곡선을 그려냅니다. 그 비밀은 화려한 보조지표나 마법 같은 기법이 아닙니다. 바로 수학적 우위, 심리적 단단함, 그리고 기계적인 완벽한 실행의 결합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닥터 데이비드 폴의 전략은 단순히 돈을 버는 법이 아니라 시장에서 살아남아 부를 쌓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법입니다. 화면 왼쪽의 거친 변동성을 뚫고 오른쪽의 완벽한 수익 곡선을 완성하기 위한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기술 분석에 앞서 여러분의 목표 설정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왼쪽 차트를 보십시오. 일회성 대박을 노린 매매의 끝은 결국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파산, 즉 강제 청산입니다. 반면 오른쪽 차트는 어떻습니까? 변동성은 낮지만 복리의 힘을 이용해 계좌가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간 누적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은 여기서 탄생합니다. 닥터 폴은 강조합니다. 공학이나 수학하기보다 중요한 것은 트레이딩 수익을 월급처럼 예측 가능하게 만드는 마음의 프레임워크를 구축하는 것이라고요. 대박의 환상을 버리고 지루하지만 확실한 수익의 경로를 설계하는 것. 그것이 프로와 아마추어를 가르는 첫 번째 기준입니다. 많은 트레이더가 백전백승의 기법을 찾아 헤매지만 프로는 확률과 통계에 집중합니다. 단 열 번의 동전 던지기 게임을 가정해 봅시다. 확률은 정확히 오십 대 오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벌 때 십 달러를 벌고 잃을 때 오 달러만 잃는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수학적으로 이 게임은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양의 기대값 시스템이 됩니다. 승률이 오십 퍼센트에 불과하더라도 손익비가 이 대 일이면 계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집착해야 할 것은 내가 맞았느냐가 아니라 내가 틀렸을 때 얼마를 잃고 맞았을 때 얼마를 가져오느냐는 수익의 구조입니다.
시중에는 승률 구십 퍼센트를 보장한다는 유혹적인 시스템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화면을 보십시오. 아홉 번을 이겨서 매번 십 틱씩 수익을 챙긴다 해도 단 한 번의 패배에서 손절을 하지 못해 구십 틱을 잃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금은 모두 증발하고 계좌는 제자리에 머물거나 오히려 마이너스로 돌아섭니다. 승률, 히트 레이트, 그리고 자금 관리, 머니 매니지먼트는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와 같습니다. 높은 승률에 현혹되어 손익비를 무너뜨리는 순간 여러분의 트레이딩 시스템은 시한폭탄을 안고 매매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트레이딩이 어려운 진짜 이유는 바로 클러스터, 즉 무작위로 발생하는 연속 손실 구간 때문입니다. 통계적으로 승률이 오십 퍼센트인 시스템이라 하더라도 열여섯 번의 매매 중 네 번 연속 손실이 발생하는 구간은 반드시 나타납니다. 또한 삼 연패는 매 팔 회 매매마다 한 번꼴로 발생하죠. 대부분의 트레이더는 이 피할 수 없는 손실 구간에서 심리가 무너지고 기법을 바꾸거나 뇌동매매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스템의 결함이 아니라 확률의 본질입니다. 이 클러스터를 미리 이해하고 대비하는 자만이 일시적인 후퇴를 딛고 장기적인 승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라는 파도를 무사히 넘기기 위한 구명조끼가 바로 일, 이 퍼센트 룰입니다. 화면의 차이를 보십시오. 한 번의 매매에 자산의 이십 퍼센트를 거는 도박사들은 연패 구간을 만나면 순식간에 파산의 길로 들어섭니다. 하지만 회당 일, 이 퍼센트의 리스크만 감수하는 트레이더는 어떻습니까? 연속된 손실에도 계좌는 무너지지 않고 버텨내며 결국 확률의 우위가 발휘되는 구간에서 수익을 회복해 생존에 성공합니다. 트레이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익률이 아니라 얼마나 오래 살아남느냐입니다. 살아남기만 한다면 수익은 수학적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트레이더가 가장 위험한 순간은 연패 중이 아니라 연승 중일 때입니다. 연승을 거듭하면 뇌에서는 도파민이 분출되고 우리는 유포리아, 즉 자신이 무적이라는 착각에 빠집니다. 이 상태가 되면 앞서 배운 일 퍼센트 룰을 무시하고 베팅 금액을 급격히 증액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무조건 맞을 거야 라는 자만이 파멸의 시작입니다. 결국 단 한 번의 커다란 패배가 연승으로 쌓아올린 모든 수익을 앗아가고 계좌를 박살냅니다. 진정한 프로는 수익이 날 때 가장 겸손하게 자신의 리스크를 점검합니다. 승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심리적 고통을 주는 클러스터의 빈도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의 결합입니다. 기업의 가치와 성장성을 보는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이 무엇을 살 것인가를 결정한다면 추세와 패턴을 보는 기술적 분석, 테크니컬은 언제 살 것인가를 결정합니다. 이 두 가지 날개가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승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어 육십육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향하게 되며 이는 트레이더가 심리적으로 훨씬 안정적인 상태에서 매매를 지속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닥터 폴이 제안하는 구체적인 기술적 진입 조건을 공개합니다. 첫째, 주가는 반드시 팔십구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추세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둘째, 그 위에서 삼각수렴이나 쐐기형과 같은 명확한 차트 패턴이 형성되어야 합니다. 주가가 에너지를 응축하고 발산하려는 시점을 포착하는 것이죠. 추세라는 거대한 흐름 위에 패턴이라는 정교한 타이밍이 겹치는 순간, 비로소 우리의 진입은 수학적 우위를 갖게 됩니다.
기술적 분석에 신뢰를 더해줄 펀더멘털 필터입니다. 우리가 찾는 기업은 단순히 좋은 기업이 아니라 화면처럼 순이익이 공격적으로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꾸준히 우상향하는 이익 곡선을 보십시오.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으면서도 수익성이 강력하고 안전하게 성장하는 기업을 선택한다면 일시적인 차트의 흔들림에도 흔들리지 않는 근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익은 주가의 가장 강력한 중력입니다. 개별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시장 전체의 비바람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닥터폴은 지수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시장의 기압계로 사용합니다. 지수가 이십 일 이평선 위에 있는 매수 가능 구간에서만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수하십시오. 반대로 지수가 이평선 아래로 꺾인 매수 금지 구간에서는 방망이를 짧게 잡거나 현금을 확보해야 합니다. 시장의 흐름을 아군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쉬운 성공의 비결입니다. 왜 우리는 그토록 승률을 높이려고 애써야 할까요? 단순히 돈을 더 벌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심리적 내구도 때문입니다. 통계를 보십시오. 승률이 오십 퍼센트일 때는 십육 회 매매마다 지옥 같은 사 연패 구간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승률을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 어떨까요? 그런 고통스러운 구간은 육백이십오 회 매매마다 단 한 번 나타날 뿐입니다. 승률을 높이는 과정은 결국 트레이더가 심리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시스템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버팀목이 됩니다. 좋은 기법을 배웠음에도 실행이 안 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뇌가 아직 트레이딩에 최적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닥터폴은 우리가 원하는 트레이더가 되기까지 약 팔에서 십삼 회의 완벽한 실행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처음 여덟 번까지는 엄청난 의지력이 필요한 저항 구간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을 견디며 신경회로가 형성되면 구 회차부터는 뇌 가소성이 활성화되며 실행이 한결 쉬워집니다. 마침내 십사 회를 넘어서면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수익 내는 행동이 자동화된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여러분의 신경망을 재설계하는 이 고통의 시간을 즐기십시오. 유능한 치과 의사가 환자의 돈이 아니라 완벽한 신경치료 과정에 집중할 때 명성을 얻고 부를 쌓듯 트레이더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라는 결과에 집착하면 불안과 실수가 따라옵니다. 하지만 매매 계획의 완벽한 집행이라는 과정에만 모든 에너지를 쏟으면 부와 성공은 자연스러운 결과물이 따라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매매 버튼 뒤에 탐욕이 있는지 아니면 완벽한 절차가 있는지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하며 실전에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추세, 주가는 팔십구 일선 위, 시장 지수는 이십 일선 위에 있습니까? 가치, 이익이 성장하는 저평가 기업입니까? 패턴, 명확한 수액이나 삼각형 진입 패턴이 보입니까? 리스크, 베팅 금액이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 미만입니까? 실행, 지금 돈이 아니라 계획의 완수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성공은 마법이 아닙니다. 올바른 계획을 지루할 정도로 완벽하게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체크리스트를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만의 수익 곡선을 그려나가시길 바랍니다.